지금 가보겠습니다. 이제 이틀 뒤에 어, 이제 제임스가 정말, 자, 이제 제임스의 새 집으로 같이 가보실게요. 자, 제임스가 이제 이사온 동네에 왔습니다. 여기 저희 이십 년 지기 절친이죠. <laughs> 저희 진짜 법 없이도 사는, 아유, 우리 친구.
저기 어, 또 가는데 또 찍는구나.
어.
<laughs>
<laughs> 자, 이제 드디어 우리 셋이 모였습니다. 이제 지금 이제 제임스 집을 들어가기 위해서 어, 기름 먼저 넣고, 지금 인디아나 기름값이 많이 저렴해요. 뭐 메릴랜드, 버지니아 동부 쪽보다 확실히 저렴하네요. 와, 이제 집에서 캠핑해도 되겠네. 그러니까는 저기가 garage고,
그치, 저기가 garage. 저 뒤쪽으로 들어가는.
그리고 이거 집이고.
어.
야.
와, 그러면 네 집은 어디야?
어?
네가 네가 사는 실제 집은 어디야?
저기, 저기. <laughs> 좀 더 뒤에, 저 옆에, 옆에 집.
<laughs> 저 뒤에. <laughs> 어,
여기 옆에 조그만 집 하나 있거든?
어, 조그만 집. 야, 근데 어우, 너무 이쁘다.
야, 그, 야, 너.
와, 이게 제임스 집은 아니고요. 제임스 집은 어, 요리 돌아가면은 여기가 이제 제임스 집이에요. <laughs> 여기서 나오지 않겠죠? 자, 이 차 설명 좀 해줘, 대호가.
이게 랜드크루저 백 시리즈 천구백구십구 년도식 리어 락커까지 다 있는.
어. 아. 그러니까 네가 이거 돌 타려고 그 목적으로 산 거 아니야?
그치, 이제 세컨 프로젝트 좀 이제 막 타는 차, 똥차,
얜 이름이 뭐야? 아, 똥차. <laughs> 자, 우리 지금 이제 어디 가는 거야?
코스코 와인 투어.
코스코부터? 오케이, 가보고 와인 투어. 이 코스코 이거 지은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. 야, 우리 놀이터다. 오, 야, selection 나쁘지 않아.
어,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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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우와, 야, 이 selection 나쁘지 않네. 오케이, 레드 와인 쪽으로 가보자.
이거 좀 달지.
어, 그게 좀 달아.
어.
여기서는 어, 그래. Prisoner. 어,
바로 옆에 건물에 일반 안과, 건너편에 일반 안과.
어, 어. 아, 일반 안과가 두 개야.
자, 이제 제임스가 개업을 하는 오피스에 지금 가보겠습니다. 이제 이틀 뒤에 정식 개업이에요. 그지?
월요일.
월요일. 어.
이런 못 되게 그때.
어. 음. 오, 좋다. Hi. 아, procedure room이구나. 그러니까 equipment이 음, 다 아직 들어오지는 않았는데, 그러니까 exam room이 하나, one, two, three, four, 오케이, five. 동부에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그 Falling Water가 있고요. 이 인디애나에는 제임스의 Falling Water가 있습니다. 여기. <laughs> 와, 이제 많이 나왔어. 오, 오, 많다. 지금 이제 저녁을 먹고 애들을 위해서 그 s'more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
후덥지근하면 확실히. 아, 피자.
피자, wine and 피자야.
아. <laughs> 아이씨, 뜨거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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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오, 뜨거워.
이거 진짜 금방 차네.
어.
얼마 만에 지금 흑곰이 긁고 나온 거야?
거의 한 육 주?
육 주. 자, 여러분, 어, 이제 제임스가 정말 오랫동안 어, 노력 많이 해서 오픈을 하는 개인 그 오피스, 사무실, 병원 모든 게 다 같이 있는 어, 지금 개인 오피스를 오픈이 내일이에요. 그리고 이제 저는 내일 오픈하는 거를 보고 이제 다시 메릴랜드로 내려가는데, 제가 첫 환자가 되고 싶어서 졸랐어요. <laughs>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왼쪽 눈이 어, 조금 안 좋아져 가지고 뭐 안 좋은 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차 해서 또 첫 번째 오피스에서 제가 어, exam을 첫 환자로 받아보기 위해서 지금 왔습니다. 며칠 전에 왔을 때만 해도 지금 입구에 이런 사인이 없었는데 지금 다 지금 사인까지 붙여놓은 상태고요.
친구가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이제는 어, 환자로서 지금 여기 이제 들어와서 어, 닥터 제임스를 보고 <laughs> 첫 번째 환자가 되는 거야, 그지?
넘버원 환자.
어, 넘버원 환자.
아, 저 넘버원 환자.
어. 아주 일단은 보통 환자들이 오면은 이런 데서 딱 뭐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어, 지갑을 안 가져왔다. 돈 내려고 그랬는데.
아니야, 우리 어차피 카드 받아.
아이, 돈 내려고 그랬는데. 아, 나중에 너희 빌 나중에 하니?
카드. 어, 빌 나중에.
<laughs> 지금 들어와서 원래 이 그 눈을 제대로 이렇게 exam을 하려면 동공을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동공 확장부터 좀 살살 벌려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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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어, 아프지 않게. <laughs> 살짝 다시 한 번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 모든 정말로 여기 오피스 준비하는 거서부터 스태프 hire 하는 거서부터 모든 거 정말 하나서부터 열까지 어, 제임스가 손수 다 했어요. 와, 이거 정말 몇 달 동안의 땀을 흘린 결과물이죠.
이유.
네, 너무나 잘 할 거고 잘 될 거고 진짜 뭐 전혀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무튼 또 친구로서 너무 막 뿌듯하고 제가 오히려 더 감동이에요 지금. 아무튼 이제 응, 응.
오케이. 보이니? 읽어봐.
O K N H A.
바꿔봐.
오, 잘 안 보이네. Z K V C S. 어.
어, 이거 왼쪽이 더 안 좋구나.
어. 아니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이렇게 안 좋아지더라고.
어, 오른쪽이 더. 어.
어.
지금 장비 하나가 필요한 게 없어.
어.
<laughs> 오른쪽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.
오른쪽은 괜찮아.
괜찮아.
어.
괜찮은데 왼쪽 게 내가 보고 태그가 여기 나오니까 <laughs> 무슨 힙합 아이돌 같아.
아, 되게 <laughs> 좀 어려 보였어?
어.
야, 너의 숨결을 이렇게 가까이서 느껴보기 또 처음이네.
오케이.
음.
야, 그러면 이제 아, 내가 약, 그 동공 그 약을 양쪽 다 해줘?
음. 음. 어, 안 아프게 벌려줘.
어. 아니, 이게 딱 하면 이제 네가
음. 야, 근데 이게 되게 그렇다.
음,
네 얼굴하고 내 얼굴하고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까 어우.
음, 음, 그렇죠.
네가 그래서 이걸 새 걸 샀다는 거구나.
그렇지. 그러니까 이거랑 이게 이게 이거 일억, 저거 일억.
아, 아, 맞다, 맞다. 이게 지금 이제 그 눈 안에 망막 사진을 찍어보는 거예요, 지금.
십만 불.
나는 태어나서 망막 사진을 찍혀본 지가 한 번도 없어.
음. 어.
이렇게 막 다 벗겨지는 느낌이야. 눈 안까지 막.
어.
오.
그 이게 벌어지면 눈 안이 다 보여.
그치.
어. 인체의 핏줄을 다이렉트하게, 그러니까 뭐 자르지 않고 그냥 다이렉트하게 볼 수 있는 데가 눈밖에 없어.
음. 음. 아, 그러네.
음.
어.
너무 됐어?
음, 음. 음. 아, 무슨 사이버 영화 보는 것 같아.
음. 음. 오케이. 됐어. 끝.
와우. 음. 예. 어, 첫, 제임스의 첫 환자로서, 어, 또 진찰을 마치고, 이렇게 지금 눈이 dilate 돼가지고, 지금 잘 앞이 보이지도 않아요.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집에 와서 또 마지막 날 밤이니까 이렇게 불멍을 이렇게 또 때우면서 또 둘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음. 아, 날씨 오늘 너무 좋고 너무 좋았어.
계속 좋았어.
오케이.
그 지금 켄터키라는 미국의 중부 주에서 조금 북쪽으로 있는 인디애나라는 주로 지금 이사를 했는데 나는 여기가 너무 좋아.
음. 음.
일단 사람들이 뭐 며칠 경험은 안 했지만 그 며칠 동안 경험하는데 너무 친절해.
음. 대체로 이 사람들이
나는 맥도날드를 갔는데 이렇게 막 친절하게 대우를 받아본 게 미국 와서 처음인 것 같아.
음. 음.
막. 아무튼 이제 또 내일 새롭게 개원을 하는데 새로운 시작.
새로운 시작.
근데 그냥 짧게 어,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미국에서 retina 망막과 specialist가 개원을 할 때 그냥 간단하게 한번 짧게 설명을 해줘봐.
음.
어떻게 하는지.
이탈리아.
이탈리아. 이제 애들을 위해서 서커스를 우리가 또 왔어. 어, 가족적인.
내가 여기에 서커스를 진짜 많이 봤는데 서커스 이탈리아는 another level이야.
어. 어. <laughs> 보자.